안녕하세요. 분석 유튜버 테스입니다. 이번 분석은 불행하게도 작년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에 나온 구백팔십일 화를 끝으로 아직까지 한 번도 등장하지 못한 비운의 세력, 바로 빅맘 해적단의 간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이들이 아직도 등장하지 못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를 지금까지 나온 떡밥들을 통해서 가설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빅맘 해적단은 홀케이크 섬에서 루피에게 당한 수모를 갚기 위해 루피를 쫓아 와노쿠니까지 따라오게 됩니다. 그렇게 빅맘 해적단은 와노쿠니에 진입하기 위해 눈물겨운 노력이 시작되는데, 와노쿠니는 지형적 특성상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거나 정식 출입구인 항구를 통해서 올라가야 합니다. 하지만 출입하기 위한 항구가 따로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빅맘 해적단은 잉어를 잡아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는 결정을 하게 되죠. 그렇게 와노쿠니로 진입하기 위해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던 중 이때까지만 해도 빅맘은 카이도우와 적대적인 관계였기 때문에 백수 해적단의 넘버투인 킹이 빅맘 해적단의 배를 폭포 아래로 떨어뜨림으로써 첫 번째 와노쿠니 진입작전은 실패하게 됩니다. 그 결과 해안가에서 발견된 빅맘은 기억상실증에 걸리게 되고 단팥죽 마니아가 되어버리게 되죠. 그렇게 선장과 떨어지게 된 빅맘 해적단은 다시 한번 와노쿠니에 진입하기 위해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 이번에는 지나가던 마르코가 배를 발로 차버림으로써 다시 한번 폭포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지만 다음 장면은 이상하게도 중간 과정이 생략된 듯이 떨어졌어야 할 페로스페로가 와노쿠니에 진입해 있었으며 오니가시마 섬 옆에서부터 등장하게 됩니다. 이 와노쿠니에 진입하는 부분이 생략되었다는 것은 어떤 특별한 떡밥을 숨겨두고 있다고 봐도 될 것입니다. 이후 빅맘 해적단의 간부 중 유일하게 페로스페로 혼자서만 오니가시마 섬 전투에서 활약하게 되고, 다른 간부들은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등장하지 못하며 모두의 기억 속에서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이들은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직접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다라고는 나오지 않았지만 작중 페로스페로와 빅맘의 언급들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오니가시마 섬 옆에서 등장한 페로스페로의 대사를 보면 각오해라, 동맹도 인정 못해, 마지막에 이기는 건 빅맘 해적단이다 라는 말을 통해서 빅맘이 카이도우와 동맹을 맺는 것과는 다르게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으며 결국 이기는 건 빅맘 해적단임을 밝히며 카이도우와 루피 연합의 뒤통수를 칠 다른 작전을 준비하고 있음을 추측할 수 있죠. 그 작전에 대한 가설을 세워보자면 마르코와 손을 잡고 제일 강한 걸림돌인 카이도우부터 제거한다면 빅맘의 유일한 적수가 사라지기 때문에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진 마르코나 루피의 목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평소 해적 세계에도 최소한의 인의가 있음을 믿고 있는 빅맘은 카이도 제거 작전에 반대하게 되며 계획은 시작도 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됩니다. 하지만 계획은 이뿐만이 아니었을 것이라 생각하는데, 페로스페로의 목적은 빅맘을 해적왕으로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고대 병기의 정보와 원피스가 숨겨져 있을 것으로 예측되는 라프텔로 가는 길이 적힌 로드 포네그리프를 노렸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만에 하나 카이도우를 제거하지 못하고 와노쿠니를 떠나야 할 상황이 온다고 해도 포네그리프의 사본을 복사했다면 손해는 아닐 것이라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렇게 폭포에서 떨어진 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천천히 사라지고 있던 빅맘 해적단의 간부들은 와노쿠니 어딘가에 있을 이 로드 포네그리프를 찾기 위해 이천이십 년 유월 오일을 끝으로 일 년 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 후에 임무를 완수한 빅맘 해적단의 간부들은 오니가시마로 집결하여 빅맘을 도와 루피 연합을 공격하게 된다는 것이죠. 만약 이 분석과는 달리 다른 이유로 전장에 늦게 도착했다고 해도 그들이 단순히 바다에 빠져 죽었다는 설정이 아니라면 무조건 오니가시마 섬 전투에 참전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된다면 백수해적단과 싸우느라 지칠 대로 지친 루피 연합은 뒤늦게 참전한 빅맘 해적단의 간부들에 의해 필연적으로 불리해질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루피 연합이 빅맘 해적단에 의해 밀린다고 해도 결국 여명의 순간 승리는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제삼 세력의 개입이던 루피의 각성이든 조로의 각성이든 간에 루피 연합의 승리는 변함이 없어 보입니다. 과연 빅맘 해적단은 어떤 충격적인 타이밍에 등장하게 될까요? 개인적으로는 이들이 좀 더 빨리 등장하여 이제는 제발 와노쿠니 전투가 속도감 있게 전개되었으면 하는 바람도 해봅니다. 이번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쏘쿨한 분석 유튜버 테스였습니다.